진통이 5분이네. 다 먹은 거죠? 근데 다 먹었는데 딱히 뭐 별로 없었다, 얘들. 아스바 한 명이랑 끝이었네요. 예. 오, 나라시겠다. 저희 거기니까 탈출 준비하죠. 저 약 팔게요. 거기가 유명할 텐데. 약 빨았어요. SA16 빨았어요. 47km. 예. 아, 리소스 먹었는데? 풀소리 앞에. 그래요? 아. MP7 먹었어요? MP7 저 소음기랑 가져갈게요. 아니, 제가. 탄 A 다 AP네. AP네. 저 두 개만 가져갈게요, 사장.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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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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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캐리. 아, 약 가져올 거랬다, 님 거. 아, 제가 확인하고 올게요, 거기. 그거. 보트. 있어, 있어, 있어. 보트 있어, 보트 있어, 보트 있어. 네. 화카 완더콩에서 그거예요? 1레벨, 아, 10레벨 PMC에서 100레벨 PMC 바뀌는 거? 그거임? 먼저, 아, 먼저 하면 안 되겠다. 기다릴게요. 어서 오십시오. 너와 함께 탈출. 458 2명이었어요? 와우.
MP7 하나랑 어떻게 획득했다. 저 죽을 뻔했어. 그 계단에 있던 애 누구야? 철개에서 푸시한 새끼 총 뭐예요? 한 명도 안 돼. 야, 걔가 스크스.